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가정, 가정마다 함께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한 번만 받으면 될까요? 구원을 받은 이후엔 죄를 지어도 괜찮은 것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학교 앞으로 박옥수 구원파 성도들이 어, 포교 활동을 나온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신대 이단대책위원회와 신학생들이 이 포교 활동을 그만할 것을 요구하면서 학교에서 나가줄 것을 요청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언쟁이 벌어지게 됐어요. 언쟁이 벌어졌는데 구원파 성도들이 이렇게 저희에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야, 너 구원 받았어? 이에 신학생들은 당연히 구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언제, 몇 월 며칠 날 어디서 받았는데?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구원파는 구원을 받은 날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번 받은 구원은 번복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에 죄로부터 자유롭다라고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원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은 맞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한 번 구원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음과 동시에 날마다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날마다 예수화되는 성숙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성화를 이루어가는 구체적인 실천사항을 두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불평과 시비를 멈춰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인격과 사역을 닮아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걸림돌이 되는 것이 바로 불평과 시비라는 것입니다. 이 습관은요, 우리의 언어와 행동에 너무 깊이 배어있다 보니까 때로는 죄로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욥기를 보면은요, 욥에게 불행이 찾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모두 죽게 됩니다. 몸에는 질병이 찾아오고 자신을 믿던 아내마저 자신을 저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가 봐도 현재 자신의 모습을 한탄하고 세상을 향해 혹은 자신이 믿는 신을 향해서 욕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지만 성경을 보면 욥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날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지만 조그만한 문제만 생겨도 함께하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을 하며 돌로 모세를 치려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욥의 모습과 상당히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디를 닮아 있습니까? 불평과 시비라는 악한 습관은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오염시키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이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불러오게 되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 왜 불평하는 모습을 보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불평하고 원망할 때를 돌아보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나 환경을 마주하게 됐을 때 내 중심적인 생각들이 우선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히려 원망과 불평 대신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먼저 앞서고 원망과 불평 대신에 감사의 고백이 먼저 나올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은 나만 좋아지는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뉴스를 통해 혹은 언론을 통해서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됩니다. 목사, 장로, 권사 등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수많은 범죄의 주범이 되어서 언론을 통해 나올 때마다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은 기성교회를 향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오히려 맛을 잃어버리고 어둠에 동화되어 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성경은 우리만 구원받는 삶을 말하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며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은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이 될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를 배우고 그 진리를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갈 때 구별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구원받았으니 죄를 지어도 돼가 아니라 구원을 받은 자는 자연스럽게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를 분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에서 어긋난 행동을 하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찔리고 불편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성경은 구원받은 자는 믿음으로 살아가며 그 믿음의 삶은 세상과 구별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만약 구원을 받고 스스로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 말하면서 그 행동이 행함이 없다라면은 그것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죽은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예수님을 닮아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원리와 방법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은 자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모습이, 그리고 그 가르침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노력들이 날마다 날마다 나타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세상의 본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삶에 주어진 모든 환경과 그 자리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세상과 구별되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예수 향기 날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인간적인 방법들이, 세상의 방법들이 우리의 삶에 들어와 우리의 삶이 그것이 더욱더 윤택해 보이는 것처럼 유혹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유혹 가운데 우리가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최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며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을 나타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하나님 영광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손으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드리고 한 주간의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나아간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정말로 행함이 있는 모습, 행함이 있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